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을 무리의 눈앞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예, 귀한 아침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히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방해하는 것은 죄인 것이죠. 바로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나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거리를 내는 것은 오직 죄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허물도 연약함도 또 우리의 부족함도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지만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 이렇게 장벽을 가져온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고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하나님의 공의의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믿는 우리조차도 잔존한 죄로 인하여 그 죄를 다루시는 동안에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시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는데, 예, 그래서 죄악에 깊이 빠진 이들은 나나 다른 사람이나 생각할 때 어디서부터 돕고 이끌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하박국 삼 장에서 말한 내용을 기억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이여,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하는 내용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윗을 향한 그 하나님의 존재와 행동을 잘 나타내 줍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죠. 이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죄에 대하여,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왕의 진노를 마땅히 발하심으로 공의를 세우시고 주의 나라를 보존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진노가 우리에게 쏟아지지만 그러나 긍휼을 잊지 아니함으로 살 길을 열어주신다. 자, 오늘 먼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장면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다윗이 남겨놓은 후궁을 압살롬이 범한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 뒷부분부터 생각해보면, 자, 예루살렘을 장악한 압살롬이 책사 아히도벨에게 지략을 요청합니다. 아히도벨의 지략은 크게 두 부분인데 오늘은 앞부분만 나오는데요. 먼저 백성의 정서와 민심을 단박에 사로잡을 심리전의 승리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심리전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선왕 다윗이 왕궁을 지키기 위해 남겨놓은 후궁 열 명을 범하라, 동침하라고 하는 명령이죠.
정말 아주 극적인 행동입니다. 백성의 마음에, 백성의 마음에 이제 다윗을 대신하여 압살롬이 자리 잡게 해주는 단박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방에 심리전의 승리를 가져오는 일이죠. 고대 세계에서는 누가 전쟁의 승리를 하게 되면 그 기념으로 왕후를 취하는 일이 아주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압살롬 보고 그 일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아주 이 지략이 얼마나 적절한 것인지, 그러니까 어, 세상 사람들 보기에 적절한 것인지 이십삼 절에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계략은 하나님이 내시는 것 같다. 하나님께 물어서 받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게 선하다, 아름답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 관용어 표현인데요. 아주 정말 딱 들어맞는다. 너무너무 정확하다. 그것은 압살롬에게나 다윗 모두에게 영향력을 크게 미치는 것이었습니다. 압살롬으로 하여금 승기를 잡게 하는 계략이었고, 다윗에게는 그 계략이 하나하나 실현될 때마다 다윗의 사기와 모든 희망을 꺾어버리는 아주 절체절명의 극적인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압살롬은 그래서 왕궁의 옥상에 텐트를 치게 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요, 거리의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백주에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당시의 문화 관습에서 이 왕다운 정력과 젊은 매력은 다윗이 수치 가운데 도망가는 모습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것이죠. 이제 이 나라는 압살롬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다윗으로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피눈물 정도로 되어 설명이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이것은요, 예전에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판결이었습니다. 징계였다는 것이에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음행의 죄든 거짓의 죄든 나태든 모든 죄는 분명히 대가를 치르게 돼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정확한 세계 속에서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와 죄에 대한 대가를 결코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용서하심이란 죄악 가운데 있는 나를 버리지 않겠다는 선언이죠. 그러나 뿌려놓은 죄의 씨앗이 사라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죄의 결과들을 하나님께서 현저히 주워 담으시고 가로막으시는 일들은 분명히 있죠. 때로는 죄의 모든 결과를 탕감하셔서 은혜의 크기를 가르쳐 주시기도 하십니다만, 이 땅에서 범한 모든 거의 모든 죄들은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는 사실이에요.
부메랑처럼. 그래서 죄는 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회개를 하라는 것이죠. 죄의 길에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언제 어떤 순간에서든지 참되고 경건하기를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죄에는 진노의 결과가 따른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통하여 다윗에게 행하여진 죄의 결과들입니다. 진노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진노 가운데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전반부 얘기인데요. 다윗을 위해 아렉 사람 후새가 이제 왕궁의 한 중심의 지휘 통제소, 예, 정말 그 에이치큐 헤드쿼터에 들어갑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을 깨뜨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 정말 얼마나 놀랍습니까? 후새는 아주 능청스러운 연기로 압살롬의 마음을 삽니다. 처음에는 압살롬을 의심하면서 당신은 아버지 다윗의 친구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친구에게 대하는 행동이냐면서 이렇게 좀 나무라듯이 의심합니다. 그러자 이제 후새가 말하기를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아주 말도 잘합니다. 예. 어, 십팔 절 보시면요, 십팔 절 한번 눈으로 보세요. 어떤 내용이냐면 압살롬은, 압살롬은 왕이여 당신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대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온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택한 자, 백성이 선택한 자에게 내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나는 압살롬과 함께 운명의 그 압살롬에게 운명을 투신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아첨이죠. 하나님의 대안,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추켜 세우는 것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지. 이 거짓말인가요? 화이트 거짓말인가요? 이 아첨에 압살롬은 그만 매혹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교만하면 아첨에 넘어가기 쉽다고 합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기 때문에 사람의 평가가 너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소명을 주시고 가라고 하시면 사람의 평가와 상관없이 가는데, 교만한 사람은 교통이 없기 때문에 오직 사람의 음성만 들리는 것이죠. 별 다섯 개 평점, 좋아요에 연연할 수밖에 없는 것이 교만한 사람들의 마음의 그, 그 한계입니다.
이 압살롬이 바로 이 교만의 선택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후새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친구 후새가 결국 적진 가장 깊은 지휘 통제소에서 아히도벨의 계략을 이제 내일부터 깨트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매를 드셨지만 한편에서는 싸매어 주십니다. 찬송가 가운데 때리시고 어루만져. 간혹 아이들을 향하여서 오냐오냐 봐주고 부드럽게 하는 말만이 사랑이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엄하게 꾸짖고 또 때로는 아이들을 혼낼 때 아이들은 도리어 사랑을, 부모의 사랑을 느낄 때가 있죠. 그러나 그 가운데 부모의 마음은 긍휼을 버리지 않습니다. 아이를 파괴시키지 않죠. 그 모든 것들이 사랑의 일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때리시고 그러나 어루만지십니다. 한때 커다란 죄악에 대하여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심으로 다윗의 도덕성을 회복시키는 거죠. 도리어 예, 다윗의 인격으로서 그 인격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엎드려 기도하는 인생들에게는 긍휼이 이렇게 일상이 되는 것입니다. 쓰러지고 엎드려야 되는 시점, 하나님의 외면을 받아야 되는 시점에 하나님의 그 긍휼의 가장 깊은 것을 맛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십삼 절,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어제 우리는 혹 주님 앞에 잘못을 범했다 할지라도 오늘 진노, 아, 긍휼을 새롭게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 가운데서 오늘 하루를 은혜 가운데서 잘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엄정하시고 분명하시고 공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의 진노의 무서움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땅의 죄의 씨앗들이 자라가며 우리에게 가시와 엉겅퀴로 다가오고 우리 삶의 모든 불의한 것들과 악행들이 하나님 우리로 어떻게 다시 징계의 채찍으로 다가오는지를 눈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똑똑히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죄를 멀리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경건하고 칭찬받을 만하며 사랑받는 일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진노 가운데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넓고 풍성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조금도 멈춰지지 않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에게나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바라볼 때 긍휼을 품으시고 긍휼을 품고 바라보시는 우리 하나님의 시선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아침마다 새롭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오늘 하루 우리도 강건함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위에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전, 진정으로 필요한 자들을 늘 바라보며 주님의 자비가 전달되기를 힘써 기도하고 또한 섬기는 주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환우를 위하여 기도하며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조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자비와 긍휼 또 주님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회중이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주여 우리에게 주님의 권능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고 치료의 역사 여호와 라파 주님의 온전하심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아침 기도 시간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주님의 성품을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 사랑하는 조은숙 집사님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어, 욕심과 또 마음의 연약함이 있는 우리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 주변 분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